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파 속에서 주님이 주신 평안을 가지고 죽음을 초월한 평안을 가지고 근심하지 않고 항상 기뻐함으로 아버지 주님 오신 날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우리 생각이 없어지고 말씀으로 거룩함을 받는 귀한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온전히 기름 부음 가운데서 저희를 가르쳐 주옵시고 저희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저희 지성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10장 오늘은 21절부터 보겠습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뻗쳐서 이집트 땅 위에 어두움 곧 더듬을 만한 어둠이 있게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뻗치니 짙은 어두움이 이집트 땅 전역에 3일 동안 있어 3일 동안 그들이 서로를 보지 못하고 자기 처소에서 아무도 일어나는 자가 없더라. 그러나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거처에 빛을 가졌더라. 파라오가 모세를 불러 말하기를 너희가 가서 주를 섬기되 너희의 양떼와 소떼는 남겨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가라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께서 우리에게 희생제물과 번제물도 주셔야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릴 수 있나이다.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야 하리니 한 마리도 뒤에 남길 수 없나이다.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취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섬겨야 하며 우리가 거기에 도착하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우리가 주를 섬겨야 할 것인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니 그가 그들을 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파라오가 모세에게 말하기를 내게서 물러가고 스스로 주의하여 내 얼굴을 다시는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네가 죽으리라 하더라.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께서 잘 말씀하셨나이다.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다 하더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그냥 읽게 되면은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어두움이 어떤 어둠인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얼굴을 분별하지 못하는 어둠이면 이건 엄청난 어둠이죠. 또 아무리 이 사람들이 촛불을 켜려고 해도 불도 켜지지 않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얘기죠. 그리고 얼굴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라면 탄광 속에 깊이 들어갔을 때 거기에 빛이 아무것도 없죠. 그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태양이 빛을 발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야말로 최악의 사태죠. 뭐 전기가 나가는 정도가 아닙니다. 심지어는 세수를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 손도 볼 수 없는 그러한 어둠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경을 상고해보라고 그랬어요. 자세히 읽어보라고. 소설책 읽듯이 읽지 말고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라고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러한 아홉 번째 재앙은 환란 때에도 일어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16장 10절을 찾아보면, 요한계시록 16장 10절을 찾아보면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일어나죠. 그래서 성경은 두 번 이루어집니다. 16장 10절을 보게 되면 다섯째 천사가 자기 호리병을 짐승의 자리에 쏘더니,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그의 왕국이 흑암에 쌓이며 그들이 고통으로 인하여 자기 혀를 깨물고 자신들의 고통과 헌대로 인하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되 자기들의 행위는 회개치 아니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8장 12절을 보게 되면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강타를 당하여 그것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이 그 3분의 1 동안 비치지 못하고 또 밤도 마찬가지더라. 또 어디를 보시는가 하면은 요한계시록 6장 12절을 봅니다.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여섯째 봉인을 여실 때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가 머리털로 짠 천같이 검어지고 달은 피처럼 되었으며 하늘의 별들이 마치 무화과나무가 강한 바람에 흔들려 설익은 무화과가 떨어지듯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같이 말려서 쓸려가고 모든 산과 섬도 각기 제자리에서 옮겨졌으니 참 기가 막히네요. 이거 환난에 들어간 사람들이 다 볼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미 하늘에 올라가서 이 광경을 하늘에서 볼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거듭나지 못하고 살다가 환난에 넘어간 사람들이 고통받는 것, 이것을 다 하늘에서 보면서 하늘에서 엄청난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하늘에 눈물이 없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완전히 영원세계에 오기 전까지는 휴거된 성도들이 하늘에서 자기의 가까운 가족들과 친척들, 친구들이 고통받는 장면을 다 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앞으로 올 환난을 미리 볼 수 있는 겁니다. 참 파라오는 정말 자기들이 믿는 신이 많았죠. 여러 가지 신들이 많았습니다. 그 사탄의 천사들 아니겠습니까? 신들을 믿는 그들도 능력이 있거든요. 그들도 능력이 있습니다. 창조의 능력을 빼놓고서는 사탄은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 병 고치는 능력도 있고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파라오는 이제는 자기의 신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가 잘 알지 못했지만 그분은 물도 주관하고 땅도 곤충들까지도 순종하고 짐승들은 물론이고 자연 환경까지도 복종하고 모든 이 물질의 분자 원자들까지도 심지어 태양까지 다 주관하고 하늘의 별들까지도 주관하고 있습니다. 결국 별들도 빛을 내지 않은 거죠. 달도 빛을 내지 않고 태양도 빛을 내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23절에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거처에 빛을 가졌다. 이것은 이 세상이 지금 밤 같은 세상이죠. 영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있는 사람들은 안에 빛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지금 영적으로 어두울지라도 성령이 있는 사람은 안에서 빛이 타고 있습니다. 세상은 깜깜할지라도, 죄악으로 깜깜할지라도 성도들의 속에는 빛이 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이런 교훈을 여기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똑같이 이집트는 세상이죠. 어둠이 깜깜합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 육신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 너희는 모두 빛의 자녀들이며 낮의 자녀들이라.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했죠. 또 그 다음에 에베소서 5장 8절 보게 되면, 에베소서 5장 8절 보게 되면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행하라. 이는 성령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있는 사람은 열매를 맺죠. 제일 먼저 열매가 사랑. 여러 가지 열매가 있죠. 사랑으로 비롯한 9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우리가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죠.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다시 좀 가보면은 5장 4절부터 보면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니 그 날이 너희를 도둑같이 덮치지 못하리라. 도둑같이 덮치지 못해요. 다 알죠. 성령 있는 사람은 주님이 오실 것을 미리 언제쯤 오실 걸 미리 다 압니다. 그 날과 그 시는 몰라도, 그 날과 시는 몰라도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본문 출애굽기 10장 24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주를 섬기되 너희의 양떼와 소떼는 남겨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가라. 참 이제 이 사람은 다 패한 사람이죠. 이제 뭐 갈 대로 갔죠. 이제는 할 말이 없죠. 그런데도 끝까지 지푸라기를 잡습니다. 이게 인간의 죄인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26절에 모세가 우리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야 하리니 한 마리도 뒤에 남길 수 없다. 초창기에는 모세가 벌벌 떨면서 그렇게 얘기했지만 이제는 바로가 벌벌 떨면서 모세에게 사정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증거하잖아요. 말씀을 증거하게 되면 처음에는 좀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 떨죠. 그러나 점점 점점 성령이 충만해지면 세상 사람들이 벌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보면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푹 숙이고 지나갑니다. 푹 숙이고 지나가요. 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앞에서는 꼼짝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모세는 이제 더 이상 겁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정말 능력 있는 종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라는가 하면 놀렸어요. 아, 우리가 이거 다 가져가야 된다. 아, 어느 짐승을 우리가 취할지 모르니까 다 가져가야 된다. 한 마리도 남길 수 없다. 아? 이렇게 참 파라오를 놀리는 이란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겁에 질린 자가 아니고 어떻게든지 좀 평화조약을 하겠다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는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데 최악으로 파라오는 28절에서 뭐라는가 하면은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 네가 죽으리라 그랬어요. 예. 이건 하나님이 할 소리인데 자기가 하는 거예요. 이 마귀는 막판에 가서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럽니다. 출애굽기 33장 20절 보겠습니다. 33장 20절 보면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얼굴을 볼 수 없으니 이는 나를 보고서 살 자가 아무도 없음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을 좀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네가 나를 보면 죽을 것이다. 그때는 예수님이 피를 흘리기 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죠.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인데 파라오가 그랬어요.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네가 죽을 것이다. 자기가 발악을 하는 거죠. 사탄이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겁을 줍니다. 그러니까 29절에 보니까 모세가 말하기를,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께서 잘 말씀하셨나이다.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막 그대로 됐죠. 장자의 재앙이 있고, 이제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 따라오다가 파라오 왕이 모든 군대 함께 다 죽어서 모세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가 어떤 말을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선포할 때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은 바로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사탄이가 때로는 흉내를 내어도 우리는 기록되었으되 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사탄은 피해갑니다. 사탄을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로부터 도망가리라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대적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할 때 사탄이 물러갑니다. 걱정 근심이 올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다. 하나님이 나를 돌본다고 그랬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할 때 물러가고 평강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요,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빛의 말씀입니다. 어둠이 있을 때 이것을 받아들이고 선포할 때 우리에게 빛이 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겁을 내지 않고 말씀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가 어릴 때 두려움으로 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서 전신갑주를 입고 선포할 때 사탄이는 오히려 우리를 떠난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말씀하신 주님, 모세와 함께하시고 여호수아와 함께하시던 주님, 사도들과 함께하셨고 많은 종들과 함께하시던 주님, 우리 함께하시니 우리가 누구를 무서워하고 누구를 두려워하겠나이까. 아버지의 생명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어두운 세상을 비치고 아버지 빛의 자녀들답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